안녕하세요. 수원 JH모바일 심재식 실장입니다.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 갤럭시 와이드 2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출고가는 29만 7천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SK텔레콤 전용 모델로 출시가 된 점이 아쉽기는 하지만 그 아쉬운 부분을 보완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 매력입니다. 먼저 갤럭시 와이드 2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대화면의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색상은 실버와 블랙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무게는 배터리 장착이 안 되어 있어서 가볍네요. 후면을 보시면 SK 대표 마크인 밴드 LTE가 쓰여 있고요. 구성품을 보면 충전기, 이어폰, 케이블 이렇게 있고요. 갤럭시 와이드 2는 CPU가 1.6 octa-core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려운 단어로 되어 있어 쉽게 풀이를 해드리면 octa라는 뜻은 하드웨어 용어로 8을 뜻합니다. CPU는 사람의 뇌와 비교할 수 있는데 8개의 뇌가 들어가 있는 아주 똑똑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램은 2기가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 램은 저희 사람의 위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위, 즉 위가 2개인 제품, 어플에 대한 소화력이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SD 외장 메모리가 장착될 수 있다는 점도 보이고요. 배터리 용량이 3300mAh로 대용량이네요. 삼성 소프트웨어가 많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휴대폰을 절전 모드로 사용했을 경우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완벽한 만남이라고 볼 수 있네요. LTE를 소화하는 네트워크를 살펴보면 Cat6 기반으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하는 점, 1300만 화소로 야간에도 밝고 선명하게 찍히는 점, 전면이 500만 화소인 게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스펙은 이 정도로 정리하고 이 제품이 배터리가 탈착식이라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자, 안에 이렇게 배터리가 있습니다. 일체형이 유행인 요즘 아날로그 감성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후면 오픈을 할 수 있는 홈이 보이고요. 이렇게 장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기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요약하고 SK텔레콤에서 3월 27일 2G 고객님들에게 재난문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정부와 협력하여 스마트폰을 무료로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출시했습니다. 살펴보자면 캠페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캠페인 이름은 SK텔레콤 재난문자 수신 불가 고객 휴대폰 무상교체 캠페인입니다. 즉 011, 017, 019 쓰시는 분들을 명칭으로 한다는 거죠. 고객 혜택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2G 휴대폰을 무료로 바꿔드린다는 점이 눈에 띄고요. 고객님의 안전을 위한 별도 지원금을 통해 휴대폰 교체 비용은 0원, LTE 폴대폰에서 사용하던 요금제 그대로 2G에 7종, 그러니까 총 7종의 요금제를 이용을 가능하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고객 혜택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2G 휴대폰을 무료로 바꿔드린다는 점이 눈에 띄고요. 고객님의 안전을 위한 별도 지원금을 통해 휴대폰 교체 비용은 0원, LTE 폴대폰에서 사용하던 요금제 그대로 2G에 7종, 그러니까 총 7종의 요금제를 이용을 가능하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갤럭시 와이드 2는 초등학생 입학폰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이용을 받는 제품입니다. 휴대폰보다 SK 쿠키즈 어플에 대한 장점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부가세 포함 금액 19,800원으로 볼 수 있고, 쿠키즈 스마트는 위치조회 자녀 스마트폰 제어가 된다는 점을 봤을 때 굉장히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와이드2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휴대폰 종류는 폴더폰 3가지, 하나는 출시 전이고요. 스마트폰 2가지로 총 7종으로 볼 수 있습니다. 011 번호 변경이 싫으신 분들이 있으시지만 LTE로 바꿔도 원래 번호로 전화나 문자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원래 번호로 전화나 문자를 다시 걸 수 있다는 점, 서비스는 완전 무료 제공되고요. 기본 3년 동안 제공되며 이후 1년 단위 연장할 수 있고, 단 2G 서비스가 만약에 종료가 될 경우 연장은 따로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SK텔레콤의 이 캠페인은 지진 등의 재난 상황에서 대피를 돕기 위해 정부와 협의하여 공익 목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캠페인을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